구 절을 보면 다윗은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다는 말은 다윗 자신이 전인적이고 총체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표현한 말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겪었던 총체적인 어려움이란 어떤 것을 가리킬까요? 첫 번째로는 자신의 죄악으로 말미암는 어려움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 하반절을 보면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여졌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다윗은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자신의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자기 스스로가 무기력한 상태가 되었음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 어려움은 대적들로부터 모욕을 당하는 그러한 어려움이었습니다. 십이 절의 하반절을 보면 다윗은 자신의 처지가 마치 깨진 그릇과도 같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세상이 자신에게 등을 돌림으로 인해서 마음이 깨져버린 상태, 극심한 우울감을 겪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어려움은 대적들이 사방에서 그의 목숨을 노리는 어려움입니다. 십삼 절의 하반절을 보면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다윗은 자신의 주변에 그의 목숨을 노리는 대적들이 가득하여 큰 곤경에 처해 있음을 말씀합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신의 내면을 비롯하여서 주변 상황의 문제들로 말미암아 총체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그 어려움 중에는 우리의 내면으로부터 비롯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인생 속에 경험하는 크고 작은 사건들로 인해서 때때로 우리의 마음속에는 크고 작은 상처가 또 트라우마가 자리 잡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그 마음의 상처가 우리의 인생이 한 걸음 더 나아가지 못하도록 발목을 잡기도 합니다. 또 인생의 어려움 중에는 외부로부터 다가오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삶의 위기로부터 다가오는 어려움, 일상에서 만나는 인간 관계로 말미암아서 다가오는 그러한 어려움들, 외부적인 요인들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지게 하고 삶을 뒤흔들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다양한 종류의 어려움을 경험하면서 일상을 지납니다. 지난날의 삶을 돌이켜보면 상황이 괜찮아질 때도 있지만 다시 어려워지기도 하고 또 괜찮아졌다가 또다시 어려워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낙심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을 겪는 당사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단순히 좌절의 자리, 낭망의 자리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반복되는 어려움 앞에서 바로 저와 여러분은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돌파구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문제 앞에서 주저앉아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 다윗은 전인적이면서 총체적으로 다가오는 삶의 위기 앞에서 문제를 돌파해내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의지를 행동으로 옮깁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문제를 돌파하기 위해서 보여주었던 그 행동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하여도 나는 아무리 삶의 현실이 어렵다 하여도 나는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인생이 힘들고 괴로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 앞에서 취하였던 다윗의 믿음의 결단이요 행동이었습니다. 상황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당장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러하여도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기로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총체적인 삶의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굳게 세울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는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십사 절에서 다윗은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말씀합니다. 앞서 다윗은 자신의 상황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총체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자기 자신의 힘으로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이겨낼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는 소망을 잃지 않고 더욱 자신의 믿음을 굳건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굳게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십사 절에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라는 표현이 표준 새번역본에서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표준 새번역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얼마나 당당한 표현입니까? 이 누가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누가 뭐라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누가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그 누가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당당하게 선포하고 외치는 믿음, 바로 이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면 우리는 다윗처럼 자신의 삶을 둘러싼 모든 어려움을 힘있게 돌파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누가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모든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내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바로 하나님께서 내 앞날을 다 인도하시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앞날이란 표현은 자신의 모든 인생을 가리킵니다. 과거로부터 시작해서 미래까지 영원 무궁토록 자신의 모든 인생에 펼쳐지는 모든 순간들을 가리켜서 자신의 앞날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의 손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인생 전체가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을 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 천지만물 역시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선포합니다. 세상의 모든 대적들, 모든 악인들의 운명 또한 마찬가지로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하반절에서 다윗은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분명 다윗은 자신을 핍박하는 대적들의 손이 자기 자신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힘들게 하고 있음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거세게 몰아치는 대적들의 공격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신앙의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공격하고 강력한 힘으로 몰아치는 대적들의 모든 행위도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문제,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모든 문제들까지도 주님께서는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섭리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 삶의 문제, 질병의 문제, 가정, 직장을 비롯한 모든 주변의 문제들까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다윗의 고백과 같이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라고 고백하며 선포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모든 인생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모든 삶의 어려움을 돌파해 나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셋째로, 주님의 얼굴을 자기 백성에게 비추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윗은 주님을 의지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의 얼굴이란 단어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을 가리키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총체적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자비하심을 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비춰지지 않으면 단 한순간도 온전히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얼굴빛을 비춰주시지 않으면 제대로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얼굴빛을 모든 인생 속에 비춰주시기만 하면 그 사람은 진정한 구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삶의 문제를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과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얼굴빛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가 극복되고 해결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얼굴빛이 비춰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인자하신 얼굴빛, 은혜가 풍성한 주님의 얼굴빛, 사랑이 가득한 그 얼굴빛, 하나님의 얼굴빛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의 얼굴빛이 비춰져야만 열립니다. 문제가 돌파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얼굴빛이 비춰져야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임하고 주님의 넘치는 생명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공급될 수 있습니다. 들에 핀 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꽃이 싹을 틔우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합니까? 좋은 토양이 있어야 하고 흡족한 수분이 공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따뜻한 햇빛이 적절하게 비춰줘야만이 모든 영양분이 그 빛으로 말미암아 합성이 되어서 꽃은 성장하고 결국에는 아름다운 꽃봉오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빛이 비춰지지 않으면 꽃은 절대로 자신의 꽃봉이를 피워내지 못하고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얼굴빛이 비춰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생명을 누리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얼굴빛이 충만하게 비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비춰주시는 얼굴빛, 주님의 인자하심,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여서 모든 문제를 돌파해내고 더욱 성장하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하여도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윗은 총체적인 어려움을 겪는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겠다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삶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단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충만하게 경험하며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총체적인 어려움이 도사리는 삶의 한복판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비춰주시는 그 얼굴빛으로 인하여 하늘의 생명을 누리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